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이일이고요. 여기 축령산 자연휴양림 입구에서 입장료 천 원 내고 출발합니다. 이렇게 여기 지금 축령산인데 눈이 하나도 안 녹아서 아이젠 하고 가고 있습니다. 지금. 와. 여기 지금 휴양림이고 데크도 있고 이렇게 눈이 아예 여기가 한 일 점 삼 킬로미터 정도 왔는데 여기가 오늘 구름이 없어갖고 날씨가 맑아서 잘 보여요. 여기 우리 아, 왜 눈길이 이렇게 눈이 하나도 안 녹았어요. 여기 지금 일 점 삼오 킬로미터 남았어요. 이 점 삼일 킬로미터 왔네. 한 시간 칠 분. 예, 여기 지금
저기가 서리산이야.
아, 아, 여기 돌아서 가는 거구나. 아, 아, 여기 뷰가 좋아서 살짝 구경하고 가요. 여기가 어딘지는 모르지만, 아, 오, 우겨 우겨
이게 좀 약간 다, 단풍나무 아닐까? 단풍나무 엄청 예쁠 텐데.
오네, 오네.
끝까지.
아니 저기 진짜 우레 같아 저기는.
마, 어, 지리산 같아요, 여기.
오, 예쁘네 여기.
여기가
와.
아, 산세가 여기가 지금 멋있어요. 여기가 가평 오십삼 산이라는 데인데 여기 남이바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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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남이바위.
어, 근데 생각보다 진짜 첫 산중이네.
아,
칠백 미터만 가면 올라가면 되니까. 아,
와.
야, 우리 단체
오늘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이일이고요. 여기 축령산 정상에 어, 왔습니다.
와, 해저, 해저까지 하는 거야?
지금 두 시간 십육 분 왔네.
아, 잠깐만, 서봐요.
단체 사진 찍어야지.
아, 내가 찍어줄게.
단체 예? 여기 이렇게 정상석에 정상석 왔어요.
어떻게 하래요?
의미 없어.
음,
서리산은 의미가 없어.
여기 이렇게 돌탑 있고 이렇게
네, 다 됐어 이제는.
단체로 왔어. 어, 여기는 조심해야 돼요. 지금 여기 여기 천천히 가야 돼. 아주 그냥 위험해. 여기 지금 사람들이 이렇게
클라이밍 원래 자기 몸무게 지탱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우리 만져보면 다 안다.
오, 야, 이제, 오, 클라이밍, 오. 나도 옛날 소시적 때 좀 했었는데.
내가 나 엄청.
여기 지금 이렇게 눈이 많이 왔어요. 여기 축령산인데 오, 하산하고 있습니다. 진달래 밭길로. 그래.
아, 천천히 가고 있습니다. 내리막길인데 내리막길이 사실 더 위험해서 한번 넘어진 경험이 있어서 천천히 가야 돼. 아, 어, 여기 지금 눈이 엄청 많이 왔고 이쪽은 천천히 가야 돼. 오, 오, 어휴, 눈이 많이 왔어요 여기. 어, 여기 지금 하산길인데 나무가 참 아름답고 좋아요. 저는 이렇게 이런 길을 좋아합니다. 저는 여기 약간 미끄럽지만 천천히 가면은 괜찮아요. 이 나무가 이렇게 저기서 이렇게 온 거야. 역시 하산길은 부드럽고 좋은 것 같아. 천천히 가면 되니까 여기는 산이 그렇게 험하진 않습니다. 축령산. 음. 오늘도 날이 추워갖고 영하 십삼 도라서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여기가 추운 산이라서 그런지 눈이 하나도 안 녹고 눈이 많이 왔었나 봐. 어, 여기가 아 멋있어요. 여기. 어, 나무가 아주 이쁜 곳이에요. 여기가 이렇게 높이 올라와 있고. 오, 오가비 연못이라는 곳인데 소나무가 이렇게 아주 엄청나게 큰 게 이게 소나무인지 잣나무인지 잣나무인가 전나무인가 모르겠네.
오, 하나, 하나 건졌어요.
건졌어요?
하나 건졌어요.
다행 다행 다행.
네.
아, 이렇게 눈길이 있으니까 좋아요. 아, 우리는 길을 약간 좋은 길이 있대서 좋은 길로 가고 있습니다. 위험한 길은 이렇게 눈 오는 날은 안 가는 게 좋아. 저 위에서 눈썰매 타고 내려가는 눈썰매 구간이래요.
이거, 이거 차도 아니야, 이거?
여기가.
눈이 이렇게, 와.
이야, 진짜 여기 스키 타도 되겠네. 여기.
아, 이제 썰매 갖고 안 갖고 왔는데, 진짜.
눈이 어마어마하게 왔어.
어,
또 뿌려? 야, 한번 다시 뿌려봐.
야.
뿌려, 잠깐만.
하산 하는 데는 다리가 있네. 다리, 다리, 다리. 아, 지금 칠 킬로미터 정도 나왔고, 아, 세 시간 십오 분 쉬엄쉬엄 화장실 갔다가 오니까 그 정도 걸렸습니다.